이수진은 삼 일 자신의 인스타그램에 저녁 노을에 취해서 레니로 오빠가 요 사진 올려도 된다 함. 맘 변하기 전에 얼른 올림이라는 글과 함께 사진을 게재했다. 사진에는 노을이 지는 한대교에서 포옹 중인 이수진과 그의 예비 남편의 모습이 담겨있다. 사진 속 이수진은 쭉 뻗은 각선미를, 그의 예비 남편은 훤칠한 키를 드러내며 선남선녀 비주얼을 뽐냈다. 앞서 이수진은 결혼을 깜짝 발표하며 이십 년 동안 남자 사람으로 생각했던 분과 뜨거운 사랑에 빠졌다. 네 살 많은 남자친구와 연애 중이다. 네 살 많아 포근함이 있다. 라고 말했다. 이후 그는 사람들이 내가 한 번 이혼한 줄 아는데 두 번 이혼했다. 며 굳이 밝히고 안 밝히고를 떠나서 사람들은 내가 한 번 한 거로 알고 있는데 마치 가만히 있는 건 거짓말을 하는 것 같은 느낌이 들었다. 고 고백했다. 천구백육십구 년생으로 오십삼 세인 이수진은 서울대학교 치의학과를 졸업하고 서울 강남구 신사동에서 치과를 운영하고 있다. 또 구독자 약 십육만 명을 보유한 유튜버로도 활동하고 있다.